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동반자 예, 확률킹입니다. 예, 오늘 예측 분석해드릴 경기는요, 칠월 이십구일 십팔 시에 펼쳐지는 케이비오리그 한국 프로야구 경기 예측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경기입니다. 한화 이글스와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경기. 예, 양팀 최근 다섯 경기 한화는 삼 승 이 패, 에스에스지는 이 승 삼 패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에스에스지는 페이스가 별로 좋지 못하다. 한화는 반등의 기회를 다시 한번 잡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양팀 선발 투수는 한화에는 장민재 나왔습니다. 이 승 오 패 방어율 사 점 오삼. 예, 그리고 에스에스지는 박종훈 선수 나왔습니다. 일 승 육 패 방어율 육 점 삼일. 예, 두 선수 모두 약간은 좀 불안한 느낌이다. 긴 이닝을 끌고 가는 이닝 히터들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양팀 주목할 타자 한화에는 이도윤, 그리고 에스에스지는 김성현 선수. 김성현 선수 최근 다섯 경기 여섯 개의 안타 보여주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팀 분석을 해보면 음, 오버가 나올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한화승 오버 예측드립니다. 박종훈 선수가 예, 방어율이 조금 높고, 그리고 뭐 장민재 선수가 박종훈 선수를 압도하는 뭐 기량은 아닙니다만은 예, 두 선수가 일찍 강판이 예, 예측이 되고요. 그래서 오버가 나오고 한화의 페이스가 더 팀 흐름이 좋기 때문에 한화의 승리를 예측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경기입니다. 케이티와 엔씨의 경기, 예, 케이티 위즈와 엔씨 다이노스의 경기. 예, 양팀 최근 다섯 경기 케이티 사 승 일 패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엔씨는 예, 삼 승 이 패, 예, 살짝 분위기가 아직은 괜찮습니다만 살짝 꺾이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팀 선발 투수 케이티에는 배제성 삼 승 육 패 방어율 사 점 삼이, 엔씨는 정구범 선수 나왔습니다. 이닝수가 많지 않습니다. 사 이닝 정도밖에 안 던진 선수고요. 영 승 영 패 방어율 구 점 영영. 예, 정구범 선수는 약간 예, 그 이런 말씀 드리기 미안합니다만은 약간 땜빵용으로 지금 올라온 것 같은, 엔씨가 급격하게 분위기가 좋았다가 또 살짝 예, 어두워지는 그런 느낌이고요. 예, 지금 양팀 주목할 타자 예, 케이티는 오윤석, 엔씨는 김한별 선수 있고요. 그리고 이 두 팀 분석을 해보면 오늘은 케이티승 오버를 예측드립니다. 케이티승 오버. 예, 아무래도 정구범 선수가 경험이 약간 좀 미천하기 때문에 예, 긴 이닝을 끌고 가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케이티승 오버 예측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경기는 엘지 트윈스와 두산 베어스의 경기. 최근 다섯 경기 두 팀 모두 예, 이 승 삼 패 보여주면서 예, 페이스가 지금 두 팀 다 그렇게 좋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두산은 지금 연승 행진을 마감을 하고 지금 삼 연패를 당하고 있는, 페이스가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팀 선발 투수 엘지는 이지강 선수 나왔습니다. 영 승 삼 패 방어율 사 점 오오. 그리고 두산에는 김동주 선수 이 승 사 패 예, 방어율 삼 점 삼일. 예, 두 투수 모두 퀄리티가 그렇게 대단한 높은 선수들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양팀 주목할 타자 엘지에는 문성주, 두산에는 양석환 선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팀 분석을 해보면 오늘은 엘지승, 예, 어제도 엘지가 승리를 가져갔죠. 그래서 엘지승 언더 예측드리겠습니다. 엘지승 언더.
예, 다음 경기입니다. 롯데자이언츠와 기아타이거즈의 경기. 예, 최근 다섯 경기 두 팀 모두 이 승 삼 패 보여주고 있습니다. 페이스는 뭐 두 팀 다 예, 좋지 못한데 기아가 살짝 반등의 기회를 잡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양팀 선발 투수는 예, 롯데 이인복 일 승 일 패 방어율 오 점 육공, 그리고 기아에는 윤영철 오 승 사 패 방어율 사 점 공팔. 예, 투수의 퀄리티는 어, 양팀 모두 뭐 대단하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윤영철 선수가 조금 더 낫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양팀 주목할 타자 롯데는 이정훈 선수, 그리고 기아에는 이우성 선수가 있습니다. 예, 두 팀 분석을 해보면 오늘은 기아승 오버 예측드립니다. 오늘도 어, 선발 투수들이 막 엄청난 호투를 할 것 같지 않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선발 투수들의 퀄리티가 그렇게 막 뛰어나다 이렇게 보기는 힘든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버의 기아승 예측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경기입니다. 삼성 라이온즈와 키움 히어로즈의 경기. 양팀 최근 다섯 경기 두 팀 모두 이 승 일 무 이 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팀 선발 투수는 예, 삼성에는 뷰캐넌 선수 나왔습니다. 칠 승 육 패 방어율 이 점 구구. 그리고 키움에는 최원태 선수 나왔습니다. 육 승 사 패 방어율 삼 점 이오. 오늘 나온 선발 투수 중에서 제일 어, 퀄리티가 있는 선발 투수들의 맞대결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양팀 주목할 타자 삼성의 김호재 선수, 그리고 키움에는 도슨 선수가 있는데 도슨 선수 최근 다섯 경기 여덟 개 안타 두 개 홈런 보여주면서 아주 고강도의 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팀 분석을 해보면 거의 지표가 비슷한데 제가 봤을 때는 어, 승리팀을 맞추기가 조금 힘들긴 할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예, 지표가 하나 있는데 이제 뷰캐넌 선수가 예, 승리는 없습니다만 키움을 상대로 이 점대 방어율을 보여주고 있고, 또 최원태 선수는 승리가 일 승이 있습니다만은 예, 삼성을 상대로 구 점대의 방어율입니다. 그래서 어, 이 상성 투수들의 상성을 봐서 예, 삼성승 언더 예측드리겠습니다. 삼성승 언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 한화와 에스에스지 경기 오버, 케이티와 엔씨의 경기 오버, 그리고 엘지와 두산의 경기 엘지승, 롯데와 기아의 경기 기아승, 그리고 삼성과 키움의 경기 삼성승 예측드리면서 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경기만 픽을 한번 해보면 어, 제가 봤을 때는 엘지승 기아승 예, 요 정도, 아니면 엘지승 삼성승 요 정도로 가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어, 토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많이 못 맞춰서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 참고만 하시고 소액으로만 꼭 하시기 바라겠고요. 오늘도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동반자 확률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